루이지애나 상원의원 존 케네디는 수입된 방사능 새우를 먹으면 외계인처럼 변하거나 최소 귀가 하나 더 자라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다소 황당한 발언은 뜬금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때 번성했던 루이지애나의 새우산업을 위협하는 외국산 새우를 더 엄격하게 규제하려는 움직임의 일환입니다. 루이지애나 공화당 소속인 케네디 의원은 지난 3일 상원에서 5분 넘게 방사능 새우와 외계인 이야기를 이어갔으며 그 뒤에는 그래프나 현장 증거 사진이 아닌 1979년 영화 에일리언 속 외계인 사진이 크게 붙어 있었습니다. 케네디 의원은 외계인 사진을 활용해 연설을 이어가며 연방정부의 부실한 수입 세우 검사 문제는 물론 방사능이 검출된 냉동새우가 이미 13개 주 월마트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. 니다 I guarantee you'll grow an extra 또한 수입새우가 상무부사나 해양대기청에서 검사해야 하지만 실제로 시장 출품 전에 검사되는 비율은 약 1%에 불과하다며 외국의 검사율과 비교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한편 이번 방사능 새우는 월마트에서 판매된 그레이트밸류 제품을 포함해 크로버 등 대형 유통업체 브랜드에서도 추가 검출돼 리콜이 진행 중이며 소비자들은 섭취 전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